혹시 당신의 심장이 지금 이 순간에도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많은 40대들이 아직 괜찮아라고 생각하는 순간 당신의 혈관은 서서히 망가지기 시작합니다. 고혈압이 침묵의 살인자라 불리는 이유죠. 증상이 없다고 괜찮은 게 아닙니다. 이대로 방치하면 뇌졸중, 심근경색, 치매가 당신의 미래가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고혈압은 막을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저와 함께 단 3분만 투자하세요. 당신의 혈압을 관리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. 첫째, 측정 전 5분간 마음을 편안히 하고, 둘째, 두 번 재서 정확한 수치를 확인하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일 혈압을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세요. 야식과 과한 커피는 이제 그만. 혈압을 올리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대신 하루 5분 심호흡과 30분 걷기, 그리고 칼륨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챙겨 드세요. 이 작은 습관들이 당신의 혈관을 살립니다. 고혈압은 더 이상 나이 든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40대인 당신이 지금부터 행동하면 더 오래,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심장이 더 힘차게 뛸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